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디모데후서 이 장 삼 절에서 오 절의 말씀으로 그리스도 예수의 병사로 받는 고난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본 말씀은 너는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병사로 나와 함께 고난을 받으라. 병사로 복무하는 자는 자기 생활에 얽매이는 자가 하나도 없나니 이는 병사로 모집한 자를 기쁘게 하려 함이라. 경계하는 자가 법대로 경계하지 아니하면 승리자의 관을 얻지 못할 것이며, 예수를 믿는 사람들은 삶의 현장에서 영적 전쟁을 하고 삽니다. 그것은 자신이 원하든 원하지 않든 모든 믿는 자들이 겪어야 하는 일입니다. 오늘은 그리스도 예수의 군사로 받는 고난에 대해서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지고자 합니다. 그리스도 예수의 군사들은 예수를 믿기 때문에 고난을 당합니다. 그 고난을 살펴보면 첫 번째로 너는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병사로 나와 함께 고난을 받으라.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병사는 그리스도를 따르는 자로 제자의 삶을 사는 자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들은 삶의 모든 영역에서 그리스도를 중심으로 사는 자들입니다. 즉 삶의 모든 우선순위가 그리스도에게 있습니다. 이런 자들은 그리스도를 위해 고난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것은 그들이 그리스도를 위해 사는 자들에게 감당해야 될 부분입니다. 그들은 어디에서나 그리스도를 증거해야 하겠기에 그 고난이 자신들에게 주어진 사명이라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둘째로 병사로 복무하는 자는 자기 생활에 얽매이는 자가 하나도 없나니 이는 병사로 모집한 자를 기쁘게 하려 함이라. 병사는 자신을 위해 사는 자가 아닙니다. 자신을 부르신 자를 위해서 살기에 자기 생활은 내려놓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사는 자들은 자신의 주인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서 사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병사들은 그리스도를 위해 살기에 고난 가운데 살면서도 주를 위해 자신의 모든 것을 드릴 수 있는 자들이 되어야 합니다. 그것은 자신을 부르신 그리스도를 위해 삶의 모든 것을 포기한다고 할지라도 그 길을 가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경계하는 자가 법대로 경계하지 아니하면 승리자의 관을 얻지 못할 것이며, 이것은 믿음의 선한 싸움을 하라는 것입니다. 이 싸움이 마치는 날까지 그리스도의 좋은 병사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 자신의 삶을 불태우며 주를 위해 사는 것입니다. 예수께서는 자신을 위해 경계하는 그리스도의 병사들에게 담대함을 주실 것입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의 병사로 부름을 받은 자들입니다. 우리는 매 순간마다 그리스도의 함께 하심을 경험하고 살아야 합니다. 이것이 없다면 그리스도의 군사로 끝까지 달려갈 수 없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그리스도 예수의 병사로 받는 고난을 기뻐하십니까? 아니면 고난이 없이 영광만 받기를 원하십니까? 예수께서는 십자가 없는 영광을 원하지 않으셨습니다.
우리는 주의 길을 가는 자로 고난을 받지 않으면 주께 이를 수 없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이것을 생각하지 않으면 우리는 주를 위해 끝까지 달려가지 못하고 중간에 포기하는 자들이 될 수밖에 없다는 사실을 명심하고 어떤 상황이 와도 주를 따라가는 병사들이 됩시다. 말씀을 마치고자 합니다. 그리스도 예수의 병사로 받는 고난을 잘 감당함으로 승리자의 관을 얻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